부자들이 절대 하지 않는 소비, 10가지. 첫 번째, 과시를 위한 소비. 보여주기 위해 쓰는 돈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두 번째, 감정적인 소비. 기분에 따라 쓰는 돈은 후회로 돌아옵니다. 세 번째, 유행 따라가는 소비. 지금 인기 있는 건 곧 쓸모없어집니다. 네 번째, 할인을 핑계로 하는 소비. 필요 없는 건 세일이어도 낭비입니다. 다섯 번째, 명확한 목적 없는 소비. 그냥 사고 싶어서는 부자를 만들지 못합니다. 여섯 번째, 남과 비교해서 하는 소비. 비교는 지갑을 텅 비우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일곱 번째, 사치로 위로하는 소비. 가짜 위로는 진짜 문제를 키웁니다. 여덟 번째, 신용카드 할부 남발. 부자는 이자보다 이익을 따집니다. 아홉 번째, 공간만 차지하는 소비. 사는 순간부터 후회할 소비는 애초에 하지 않습니다. 열 번째, 본인도 모르게 새는 소비. 부자는 자동 결제도 점검합니다. 부자들은 절대 그냥 쓰는 법이 없습니다. 모든 소비엔 이유가 있고 기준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